류현진이 강정호와의 맞대결에서도 판정승을 거둬.
No, I'm not a writer.
Okay.
류현진이 동갑내기 강정호와의 맞대결에서도 판정승을 거둬 야구팬들의 눈길을 끌었다. 류현진은 이십칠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피츠버그와의 경기에서 칠 이닝 팔 안타 일 홈런 십삼 진 이 실점을 기록했다. 이날 대결은 강정호와 메이저리그에서의 첫 맞대결이어서 더욱 관심이 집중됐다. 두 선수는 이천십이 년 케이비오 리그에서 마지막 대결 이래 칠 년 만에 장소를 미국으로 옮겨 다시 격돌했다. 미국 프로야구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이십칠일 오 년 만에 가장 많은 삼진을 잡고 시즌 삼 승을 올린 류현진의 투구를 매우 높이 평가했다. 로버츠 감독은 이날 미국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메이저리그 피츠버그 파이리츠와의 홈경기가 끝난 뒤 류현진이 시즌 최다 삼진을 잡고 경제적 투구를 한 원동력에 대해 묻자 모든 것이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공이었다라고 답했다. 로버츠 감독은 즉시 즉시 체인지업으로 플레이하고 커터와 브레이킹볼로 스트라이크를 잡았다. 맞아나간 타구가 대부분 소프트 콘택트 된 것이었다. 류현진은 오늘 대단한 힘을 보여줬다라고 말했다. 그는 오늘 밤 게임 플랜을 짤 때 류현진은 누구와도 매치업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다. 상대 타자들을 앞뒤로 꺼져버리게 한 셈이라고 말했다.